안녕하세요. OUHANDMADE입니다. 오늘은 천연 재료를 이용해서 모기퇴치 스프레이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름은 모기퇴치 스프레이라고 하지만 어, 곤충들이 대부분 싫어하는 에센셜 오일 향을 이용해서 만드는 스프레이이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이렇게 곤충들이 많을 때 사용하기 좋은 스프레이로 모기뿐만 아니라 곤충들에게까지도 효과가 있는 모기퇴치 스프레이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 만들 모기퇴치 스프레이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곤충들이 싫어하는 향은 어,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중에서도 제가 사용할 향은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, 그리고 시트로넬라 에센셜 오일, 레몬그라스 에센셜 오일, 그리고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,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이용할 거예요. 그리고 정제수, 물 필요하고요. 그리고 무수에탄올 넣어줄 건데요. 이 무수에탄올은 이 향이나 성분들이 이렇게 공기 중에 잘 퍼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이 천연 재료로 모기퇴치 만들기 정말 쉬워서 오 분, 한 오 분 아니라 한 뭐 일, 이 분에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재료 계량만 해주면 끝나는 스프레이거든요. 저희 가족이 캠핑을 다닌 지 지금 한 삼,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캠핑을 다닐 때 주로 캠핑장이 산 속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숲 속에 있거나 아니면 바닷가를 가도 그렇고 이렇게 밖에서 활동을 하다 보면 여름철이나 뭐 늦봄부터 이렇게 초가을까지는 곤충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리고 한여름에는 특히나 모기가 정말 많잖아요. 근데 저와 뭐 신랑을 비롯해서 아이들이 모기에 한번 이렇게 다 뜯기고 나면 며칠 동안 잠을 못 잘 정도로 가려워서 긁고 또 긁다 보면 피도 나고 염증도 생기고 딱지도 생기고 흉터도 생기고, 그래서 최대한 모기를 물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모기퇴치 스프레이를 만들어서 정말 몇 통씩 가지고 다닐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어, 천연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. 효과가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여름철에 바닷가에 캠핑 갔을 때도 뭐 아예 한 방도 안 물릴 순 없겠지만 바닷가에 캠핑을 갔을 때에도 정말 많이 물리지 않고 저희가 이렇게 며칠씩 놀다 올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모기퇴치 스프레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드는 방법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. 이 재료들을 계량만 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먼저 에센셜 오일부터 계량해 보도록 할게요.
에센셜 오일 넣어주셨으면 그 다음번에는 무수 에탄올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이 에센셜 오일이 녹을 수 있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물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런 후에 뚜껑을 닫아주세요. 그러면 모기퇴치 만들기 벌써 완성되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라벨링 해주도록 할게요. 완성된 스프레이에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 아니면 스티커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뭐 마스킹 테이프나 이런 데 적어서 붙여주셔도 되고요. 어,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만 표시를 해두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모기퇴치 스프레이는 얼굴을 제외하고, 어, 이렇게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몸을 향해서 분사를 하던가 아니면 뭐 신발, 가지고 있는 가방 이런 쪽으로, 어, 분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간혹 가다가 이 에탄올이랑 향 때문에 얼룩이 지거나 상할 수 있는 소재에는 뿌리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내 몸 주변에 뿌리던가 아니면 뭐 캠핑 가서 우리가 있는 곳 자리 주위에, 어, 뿌려주시면 되고요. 향이 날아가기 때문에 한번 뿌리고 나서 멈추는 게 아니라 뭐 한두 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효과가 더욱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모기퇴치 스프레이는 한철, 여름 한철 사용하시고, 어, 그 이후에는 폐기해 주시고 다음 해에 여름이 돌아올 때는 새로 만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천연 재료로 모기퇴치 스프레이 만들기 완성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